규현아.
응?
사랑해.
나도 사랑해요.
아무튼 여러분들 휴가 잘 다녀.
잘 지냈어? 지냈어.
잘할 수 있을까요?
아유, 야 이거 쉬워. 그냥 밟기만 하면 돼 이렇게.
화이팅!
화이팅!
아이들과 함께 부르는 간단한 동요로 시작한다.
야! 너 뭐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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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 하는 거야? 뭐야? 뭐 하는 놈이야, 너?
야! 야! 노력했는데! 야! 아, 진짜.
아니,
야! 야!
그리고 이마에 뽀뽀하려는 순간.
마지막에 무서워. 아, 진짜 짜증나.
규현아, 규현아 메이크업 묻어. 이렇게 손, 손 딱, 이렇게 이렇게? 손 올려 이렇게?
뭐 아무 일도 없는 거지? 어? 괜찮은 거지?
이름 무슨 일이 있다 그래?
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야.
했던 룸메이트 성민 씨와 어제 밤 늦게까지 계속 연습을 서로 도와줬거든요.
예. 어. 네네.
아.
생각에 왠지 오늘 두 분.
예.